승자전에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이제 어느새 3대3 동률입니다. 각 팀의 마지막 선수들 어윤수 그리고 이원표가 나와 있습니다. 과연 마지막 세트까지 오는 접전 끝에 승리를 거머쥘 승자전에 진출할 팀이 누가 될 것인지 저희 경기 준비가 됐습니다. 바로 가보죠. 자, 이제 마지막 세트입니다. 과연 승자전은 어느 팀이 갈 수 있을지. 먼저 빨간색 저그 어윤수 선수. 지금 등판을 한 이래로 계속해서 승리를 찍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서성민 선수의 마지막 선수 이원표 선수가 모든 키를 쥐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요. 이원표 선수는 저그전을 잘하는 편인가요?
뭐 전 기본적으로 그 선수 경력이 오래되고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동족전, 특히나 저그 대 저그는 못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 굉장히 짜잘한 컨트롤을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그런 게 잘 안 되거든요.
네.
맹독충 컨트롤이나 이런 것들.
네. 근데 이때까지 계속해서 그 동생들이 먼저 등판을 했었고 본인은 앉아서 조금 더 보고 있었던 상대이기 때문에 가장 어떻게 보면 부담감도 많겠습니다만 가장 컨디션이 좋을 수도 있어요.
가장 피곤하지 않을까요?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손을 풀지를 못해서 그게 약간의 그 변수가 될 수도 있긴 한데 네, 그래도 조금은 앉아 있었으니까.
대기 시간이 길어서. 네. 그쵸.
그리고 저희의 저 의자가 되게 편하거든요.
의자는 정말 편합니다.
네.
예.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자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잘 수도 있기는 해요.
<laughs> 자, 어윤수 선수는 일찌감치 다시 한번 정찰을 떠나봅니다.
대군주 위치 원샷도 어윤수 쪽이 먼저 했고요.
네, 이제 정찰을 먼저 또 성공을 해냈기 때문에
이러면 살짝 비껴가서 상대방이 몇 링이 나오는지, 가스는 먹고 있는지 안 먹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가 가능하긴 합니다.
네. 자, 일찌감치 정찰을 성공한 어윤수 선수고 이원표 선수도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여기서 조금 갈리죠.
네.
처음에 저글링을 찍을 수밖에 없는 이원표 선수고 어윤수는 다 보고 시작하는 거라서 굳이 저글링을 찍을 필요가 없죠. 그게 고스란히 일벌레 두기 차이로 이어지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원표 선수는 일단 저글링 뽑아놓고 이동시킵니다. 일단 어윤수 진영 쪽으로 돌아갈 듯 하는데 일단 센터 쪽 먼저 찍고
그러니까 이런 소수의 일벌레 차이가 저그 대 저그는 더 크게 와닿을 수밖에 없거든요.
돌아갑니다. 네.
그래서 저글링을 찍는 것도 봐가면서 타이밍 맞게 찍는 게 더욱더 부유해질 수 있는 원인이기도 하고요.
네. 아무래도 같은 저그전이다 보니까 자, 일단 이 확장 한번 슬쩍 침발라 봤는데 <laughs> 자, 이거 저글링 두 기가 자, 뒤에서
자, 저글링을 이원표 선수가 쭉 찍었어요. 그럼 이 4기의 저글링이 살아서 맹독충으로 바뀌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네, 근데 이거 부화장 데미지를 꽤 줬고 자, 이래서 어윤수 선수도 저글링을 좀 더 보냈습니다.
네, 이 4기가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부화장은 지금 당장은 못 깨요.
네. 자, 이거 어윤수 선수의 저글링들이 더 많습니다.
네.
자, 추가 저글링들을 보내기는 합니다만
아, 근데 이원표 선수가 굳이 이렇게 저글링 올인을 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앞서 말씀해드린 이런 피지컬적인 측면에서 어윤수가 진짜 잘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자, 맹독충까지. 자, 그 사이에 부화장은 펴졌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깨트리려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고 이제 변태를 합니다.
자, 이제 1합의 경기가 갈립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반반 싸움은 안 나올 거예요.
네.
어느 한쪽이 실수가 나거나 해서 확실하게 기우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는 게 저그 대 저그라서.
아! 네. 자, 여기 이 링링 싸움.
아, 근데 4kill은 좀 약해요.
일벌레! 네.
약해요, 약해요. 이러면 어윤수가 이득이에요.
예, 교환이.
네, 많이 이득 받습니다.
네.
근데 일벌레를 한번 찍긴 했거든요, 어윤수도. 그래서 아예 이원표가 욕심, 일벌레 욕심을 안 내고 한 번 더 올인을 간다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아, 약간 좀 방향을 바꾸네요.
네, 둘 다 바퀴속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도 이 소규모 교전에서 어윤수 선수를 조금 득을 받고 자, 그리고 저글링들 다시 한번 돌려줄 생각.
네, 일벌레 차이가 무려 8개라서 운영을 가면 이원표 선수에게 승산은 없습니다.
네.
아예 제로예요, 제로. 그래서 경기를 끝내고자 하는 게 중요하고 저글링으로 시선을 끌어주면서 맹독충이 소수의 저글링에 폭사하게끔 만들어주는 건데, 네.
거기다가 뭐 일벌레를 더 잡아줄 수 있으면 베스트고.
네. 제일 중요한 건 아예 일벌레보다 병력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일벌레 잡는데 병력을 써버리면 상대 병력에 막히면서 또 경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원표 선수는 이 싸움에 모든 걸 또 걸어야겠네요.
네, 목숨 걸어야 돼요. 근데 지금까지는 막히는 소위 말해 사이즈입니다.
네. 네.
어윤수 선수가 너무 잘 읽고 있어요.
수를
바퀴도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이 나오죠.
나왔고. 네.
일벌레도 더 많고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일벌레 테러 쪽 신경 쓰이게 하는 쪽으로 돌려보기는 하는데 이거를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어윤수 선수는 진출 타이밍을 자연스럽게 잡게 되네요.
네, 그 경기의 흐름을 잘 읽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네.
그래서 이원표 선수도 안 되니까 운영으로 가려다가도 어윤수가 나오니까 다시 한번 더 병력을 찍어야 되고, 그러면 또 어윤수는 일벌레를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 번식지를 갈 수도 있고, 지금은 아예 병력을 쥐어 짜내는 선택을 했는데 이 판단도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도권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요.
네. 거기다 괴멸충까지 섞어줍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해도 부담을 느끼는 건 이원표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자, 그리고 그걸 또 따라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뭔가 본진을 더 흔들어 보고 싶은데 그것도 이제 방어 병력이 다 있어서 여의치 않고요.
네, 대군주가 피 관리가 좀 안 돼서 담집에 언제든지 터질 수 있거든요.
네, 하나.
일벌레가 아주 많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하나 잃어버리는 것도 굉장히 아픕니다.
네.
와, 지금 일벌레 거의 대군주 거의 3개째예요.
네, 자, 이것도 알고 있어요.
어우, 체력 11.
네, 가까스로 살아서 빠지기는 하는데 자, 계속 그래도 이원표도 한번 던져봅니다. 계속해서.
와, 여왕 못 잡았어요. 여왕 못 잡고 병력은 들어왔으니까 살아갈 수는 없는데 뭐라도 교환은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일벌레를 많이 잡는 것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저글링이 손해입니다.
그렇죠. 2kill, 3kill. 네, 퇴로 없고.
이러면 더 이상 우회할 수 있는 저글링이 있는 게 아니니까 어윤수 선수 입장에서 마음이 좀 편해지죠.
네. 그렇죠. 거기다가 모든 템포가 어윤수 선수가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자, 두 선수 모두 다 어쨌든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젠 더 뒤가 없기 때문에 슬슬 앞쪽으로 나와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벌레가 7개 많은 걸 살리려면 상대방이 오는 걸 막고 수비 위주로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네. 자, 이것도 안 맞고 쓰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윤수의 대군주.
네, 저것도 보고만 있으면 죽진 않거든요.
네.
조금이나마 대응을 늦게 하면 잡힐 수야 있겠지만 그만큼 내가 이 정도로
이것까지 세세하게 컨트롤하고 있다.
다 보고 있다라는 건데, 네, 어쨌든 잡히긴 했어요.
네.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만.
이 신경 쓰이죠.
네.
경기에서 이 작은 것 하나하나도 다. 본인은 이 플레이에서 결국에는 대군주 3개 잃었으니까 이원표 선수 저 잡아주고 싶은데 한 번에.
자, 이제는 그냥 바퀴 괴멸충 200대 200밖에 없는데
그 사이 자, 확장까지 다시 한번 늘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엄청나게 불리하다라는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다만 싸우는 위치도 중요할 것 같고 업그레이드는 거의 동일하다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약간의 기분이 상하고 안 상하고의 차이가 있을 뿐.
아예 동일한 조건에서 괴멸충의 숫자의 차이는 분명 있긴 하겠죠.
네. 그리고 컨트롤, 결국에는 컨트롤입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더 세세하게 비슷한 구성의 병력을 가지고 비슷한
괴멸충 6, 괴멸충 7, 6대7 뭐 큰 건 아니고요.
네, 비슷한 양을 가지고 얼마나 잘 싸워주느냐.
네, 거의 비슷해요. 그냥 담집을 누가 더 잘 맞추고 잘 피하냐.
네.
그리고 이원표 선수의 진영이기 때문에 이원표 선수는 반드시 이겨야 되는 싸움인데,
지켜야죠. 네. 자, 계속해서 옵니다. 후속 병력들도.
네, 후속으로 막아야 돼요.
양쪽.
후속으로.
네.
아, 담집. 자, 이원표 선수 체력 관리가 잘 되나요?
자, 괴멸충은 자, 어윤수 선수 쪽이 좀 더 있습니다.
오, 막아요, 막아요.
네, 근데 그림이
근데 당연히 막아야 되는 그림인 건 맞았거든요.
네.
이원표 선수의 진영이었었고 거의 200대 200이었었고 여왕이 하나 잡히긴 했지만 뭐 아주 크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사이에 승전보를 한번 날려주고 확장 늘려가는 모습.
02업도 양 선수 모두가 동시에 눌렀고요.
네.
요때 승부수로 땅굴 발톱에 잠복 업그레이드까지 하는 선수가 있기는 한데 양 선수 모두 그냥 오로지 힘싸움.
우리는 이걸로 끝내겠다, 오늘 경기를.
네, 그래서 아직 모릅니다.
네. 이게 뭔가 다른 쪽으로 우회하거나 다른 카드를 선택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병력들 뽑아주면서 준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혹시 모를 테크 건물을 확인하고자 하는 거죠.
네, 감시군주 돌려주면서 확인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근데 이만하면 이원표 선수가 처음에 컨트롤 싸움에서 밀린 것 치고는 아주 잘하고 있고요.
네.
지금 완전 5대5입니다.
모르겠어요.
어느 한쪽으로 네, 치우치지 않은 균형을 팽팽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첫 시작은 어윤수 선수가 웃고 간 건 맞는데.
뭐 자원이 어느 한쪽에서 쌓아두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200이 차는 시점과 업그레이드가 끝나는 시점, 그리고 자원이 쌓이는 시점 모두 다 고려해봤을 때 완전 똑같아요.
네. 자, 이것도 계속 어윤수 나는 지켜보고 있다 이런 거. 자, 아래쪽으로.
근데 이 타이밍에 바퀴를 돌리는 게 글쎄요.
네. 아래쪽으로 돌렸거든요. 일부 바퀴를.
네, 이거는 좀 봐야 됩니다.
네. 자.
바퀴가 하나 두 개 빠진 게 아니고 거의 두 줄이 빠져서 이 싸움은 어윤수가 무조건 이긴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네. 자, 일단 자리 잡기 전에 먼저 어윤수 선수가 안쪽으로 진입.
그때 3시에 동시 타격인데
자, 아직까지는 조금 더 봐야 됩니다.
네.
자, 이쪽. 자, 결국에는 들어갔어요.
자, 이쪽은 당연히 숫자 때문에 어윤수 선수가 잡아먹는 그림이고요.
네.
그리고 9시, 3시는 부화장 깼어요.
아,
근데 정작 제일 중요한 건 본대 병력 간의 싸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괴멸충이 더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네.
오, 담즙은 잘 들어갔어요, 이원표. 아, 근데 추가 병력 어윤수 거죠?
그렇죠. 자, 어윤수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자, 잡아먹기 시작하는데요.
네. 근데 이 지역도 바퀴가 오랫동안 버티고 있기는 한데 결국에 정리를 당하는 분위기고요.
예, 자, 일벌레까지 대동해서 어떻게든 지금 막아볼 생각인 어윤수. 자, 그리고 자, 다음 지역으로 넘어갑니다.
일벌레는 이원표가 훨씬 많은데 문제는 병력이 밀린다는 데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거 조금씩 조금씩 더 밀어붙이는 어윤수고요.
네, 일벌레가 많은 걸 한번 수비 용도로 써보겠다인데
자, 이거
막나요? 근데 후속이 어윤수가 훨씬 많을 거예요.
네. 자, 후속 왔습니다.
맞죠?
자, 이러면 다시 한번 싸우러 들어가요.
네, 이거를 막을 수 있을지 괴멸충이 없으면 막는 게 거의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이거 여왕 그렇죠. 자, 근데 괴멸충 보이지 않고 자, 이러면 하나하나 정리가 되는 그림입니다.
아, 이거에 끝나는데요, 이원표. 네, 병력을 너무 많이 돌렸어요.
네. 깨기는 깼으나 거기에서 또 일부 병력이 정리를 당했기 때문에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네, 이거는 역삼kill 각이죠?
네. 자, 병력이 아직까지도 많이 살아있고 취재!
GG!
어윤수!
야,
막판에 등장을 해서 결국에는 모든 선수를 하나하나 하나 정리를 하더니 결국엔 승리를 거머쥐게 됐습니다.
네, 그냥 뭐 4강이니까 예, 승자전도 일단 문제 없다.
네.
예, 가장 큰 문제는 역시나 결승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야, 그냥 완벽한 경기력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약간의 그 뭐랄까 굉장히 템포도 굉장히 짧게 끝난 경기들도 있고 지금처럼 조금 시간을 들인 경기도 있고 굉장히 좀 알찬 경기를 보여줬는데 아 진짜 조지현 선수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약간 서성민 팀은 아쉽긴 하겠어요.
네, 김도우 선수의 표정 역시 승차감이 좋은데 라고 말하는 것처럼 네, 김도우 선수는 오늘도 무임승차했고요.
<laughs> 네.
네, 변영봉 선수의 1승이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어윤수 선수의 3kill이 크게 와닿는 거고, 역시 김도우 선수를 많이 타본 탓인지 모르겠지만 딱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네. 네.
많이 타본 솜씨가.
네.